서울시청에 잠깐 들렸다가
유시민이가 유월
그 물 좀 먹고 그렇게 오는 중이에요. 물. 서울시에 이렇게 시청에도 이렇게 군데군데 군데군데 이렇게 다들 서 계세요.
요거 한번 해봐. 요거 요거 요걸 보면 알아. 나 누군지 몰라. 제정신이 아니래요. 설라뇨. 그랬는데 이 말을 유시민이가 했길래 그것도 김어준 방송에 나가서
문 닫아줄게요, 문.
네, 감사합니다.
닫았어요.
야, 우리는 살았습니다.
우리는 살았습니다.
그러면은 어디 갔어? 유시민한테 양대
간나 가자, 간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맞지?
양대 보통이 이백만 명에다가 가족들까지 하면은 천만 명이요. 그러면은 천만 표가 사라지는 거야. 유시민 고맙다. 계속 질러대라 이 정신을 갖고 와. 제정신이 아니래요.
아무리 아기 성하다 해도 아기는 음, 시간이 가면 망하게 돼 있어요. 아이고, 연꽃 이쁘자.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이거 보기 드문 꽃이네. 저 꽃도 예쁘고, 아이고, 예쁘라, 예쁘라. 자기들 다 뽐내고 있어요. 황금 색깔 같아. 개나리도 아닌 것이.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이쁘라. 다 이뻐, 이뻐, 이뻐. 아이고, 이뻐라. 이뻐라. 산딸기 같이 생겼는데 이건 딸기가 아니에요. 이런, 어, 저 붙인가 보다. 산딸기 같은 나무 같은데 꼭 산딸기 같이 이렇게, 예, 됐어요. 어. 질러 질러 저기도 있고. 감성 발사.
여기 천만 명이 나와서 여러분 나라를 지키고
아, 이제 이제 많이 모였어요.
공산당을 때려잡고
공산당을 때려잡고,
찬양하는 것들 때려잡고 거짓말 사기꾼들 때려잡고
북한 찬양 때려잡고, 사기꾼 때려잡고,
특히 총각을 사칭하고 남의 여자를 꼬시는 이 미치광이를 때려잡고.
때려잡고.
난 누군지 몰라.
<laughs>
그런 놈들이 한 명만 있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에 많거든.
많거든.
어디다가 까불고 돌아다녀.
그렇지, 정신 차려라.
야!
야,
자, 그 자리 모두 양손 들고, 자, 우리는 성령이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를 하나님이 주목하고 계십니다.
목사님, 아이고, 누구신가? 여기 김태경 씨.
할렐루야.
기대해줘요?
반드시 오늘 이 집회를 통해서 하늘문이 열리고
아, 기다렸어요. 아유.
달라고 기다렸습니다.
아,
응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아이고. 네.
저 여기 있다가 여기 있다가
어.
고백을 해요.
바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쪽으로 가려고.
그리고 또 가려고.
이런 고백하는
물 한 병 줄까?
아우, 아닙니다.
겁니다.
물 있어?
그러면 하나님이 제일 좋아하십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니, 두 개 있어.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내가 시청에서 받아왔어.
아, 진짜요?
어.
제가 받아도 되려나 모르겠네.
어, 이게 우리 커피 차에서 끓여 먹는 거 부어주고 빈 병에 아, 여기에 시청에 물 받는 데가 있더라고.
드실 거 제가
있네. 여기 또 있어. 또 받아오면 돼.
알겠습니다, 목사님. 또
내가 오는 줄 알았을 건데 그거 생각을 해서 뭐 떡을 한 개 남은 떡 갖고
아유, 아닙니다. 이렇게 뵌 것만 해도 저 너무 감사해요.
어, 그래요. 감사합니다. 축복해요. 네.
여기 있다가 끝나고 바로 가려고요.
아.
처리하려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아, 아유, 축복해요. 네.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양손 높이 들고 다시 한번 큰 함성으로 이겼다 다섯 번만 하며 그 자리에 뛰어주시기 바랍니다. 기뻐서 시작.
이겼다! 이겼다! 우리가 이겼다! 이겼다! 아멘.
할렐루야. 이렇게 마음문을 활짝 연 다음에 말씀을 들어야 말씀이 쏙쏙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마음이 활짝 열리기 위해서는 찬양을 기쁘게 힘있게 불러야 돼요.
어머나, 저 주실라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찬양 중에 찬양, 광화문의 찬양, 성령의 불 참참참 뛰어요. 강력하게
참참참
피 흘리신 예수의 사랑
주님의 십자가 따라 생명을 바치겠느냐. 복음의 불길 오른다. 다 같이 일어나거라.
응당의 저리나라 참여하여 아멘.
사랑을 십자가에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터지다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터지다 성령의 불길. 더 강력하게 창창창 들려오는 구원의 큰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하는 성도들에게 진리를 거두리라.
우리는 천국에 가서
영생의 꽃이 되리라. 좋아요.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퍼지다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성령의 불길
퍼지다 창창창 들려오는 구원의 큰종소리에 복음을 전파하려면 일생을 각오하느냐. 구원하는 성도들에게 진리로 거스리느라. 천국에 영생의 영생의 꽃이 되리라.
아멘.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퍼지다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성령의 불길
퍼지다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퍼지다 성령의 불길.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성령의 성령의 불길 성령불이야.
온전한 세계 만방에 성령의 불길.
퍼지다 퍼지자 성령의 불길.
아멘.
야, 성령의 불이 떨어졌어 보니까 오늘이 더 많이 모인 것처럼 보여 내 눈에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광경을 보고 유월 삼일 날 힘을 낼 것입니다.
아멘.
자신감을 가질 것입니다.
아멘.
폐의 문이 열리듯 승리의 문이 열렸습니다.
아멘.
이분이 나오시면은 확실하게 열린 게 보여. 아니, 모습 자체가 열린 분이요.
아멘.
죽음의 문을 여시고 살아나셨고 세상의 모든 것을 접고 목회자의 길을 여셨고 나이를 떠나 팔십이, 삼십 대 같은 문이 열리는 예, 동진 목사님을 큰 함성으로 모십니다. 더 크게 모셔봐요. 삼십 대로 돌아가시도록 불러봐요.
할렐루야!
아멘.
말씀 전에 간단히 간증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지난 윤석열 대통령 대선 때 저희 두 사람은 용인 선거단에 참관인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저희 아내만 참관인으로 선택이 됐고 저는 떨어졌습니다. 당시에 개표를 어디서 했느냐? 용인은 명지대학교 용인에 있는 캠퍼스 체육관에서 개표를 했습니다. 제 한 사람은 개표장에 들어가서 참관인 역할을 했고, 저는 바로 그 체육관 앞에 마당에 차를 세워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주여.
하나님, 대한민국이 위태합니다. 하나님이 꼭 지켜주셔야 됩니다.
아멘.
그런데 아홉 시 반쯤 전화벨이 울리는데 제 아내가 전화를 했습니다. 여보 왜? 그랬더니 여보 큰일 났어. 왜? 사전투표에 이재명이 투표, 이재명이를 선택한 그 개표지가 무대기로 백 장씩 나온다는 거예요. 저희가 증인입니다. 제 아내가 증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 사전투표가 분명히 문제가 많군요 하고 차에 무릎을 꿇고선 기도를 하는데 열한 시가 이제 돼가는 상황까지 기도를 하는데 점진적으로 라디오에서 들리는 소리가 희망을 줬습니다. 그리고 열두 시쯤 돼서 우리 자유우파 국민들의 투표 개수가 높아지는 상황이 됐고 윤석열 대통령을 하나님이 세우셨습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열한 시쯤 해서 온갖 경찰들과 함께 아줌마 같은 사람들이 무슨 광주리를 들고 오는데 이게 투표지였어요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겼습니다.
아멘.
그리고 윤 대통령의 계엄과 함께 우리는 대한민국의 속속들이 썩어 있는 부분을 다 눈으로 목도하게 됐고 이렇게 광화문 애국동포들이 뭉쳐서 외치고 있습니다.
아멘. 맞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라.
아멘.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사 너의 마음과 생각, 지각이 높으신 하나님이에요.
아멘.
모든 걸 아시는 하나님이에요. 지금 상황을 모두 알고 계세요.
아멘.
사전투표 이틀간 어떤 부정부패가 있었는지, 어떤 부정선거가 있었는지 만천하에 다 드러나 있습니다.
아멘. 맞습니다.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음.
저는 이 시간 늘 우리 조나단 목사님이 저를 부르셔서 제가 기도하면서 이 단위에 오릅니다. 하나님, 분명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하나님 살아계심을 만천하에 증거하게 해주십시오.
아멘.
사랑하는 애국동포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 탄핵 시부터 우리는 불철주야 철야 예배도 드렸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탄핵 이후 사 개월 이후, 계엄령 이후 사 개월 지금 우리는 여기서 부르짖고 있습니다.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했습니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듣고 계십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아무리 그들이 부정투표 아니라 부정투표 그 이상의 계책을 꾸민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터치하시면은 분명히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유월 삼일 하나님이 주신 시간이라고 믿습니다. 지금 항간에는 어느 그룹에서 유월 삼일 투표를 거부하자라는 운동도 펼치는데요. 그거 헷갈리더라고요. 유월 삼일 투표해야 합니다.
맞습니다.
하시고 지난번에 기적을 다시 한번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시면서 우리 예배 이 시간 하나님을 만족하게 받으실 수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이 예배 시간 귀하신 목사님들 다 나오셨습니다. 말씀 들으시고 우리 마음 하나로 모아서 분명히 그동안 감추어 놓으셨고 그동안 훈련시켰던 의인 중에 또한 의인인 김문수 대통령 후보가 분명히 당선되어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미 전광훈 목사가 예언을 받으셨고 오래전에 전광훈 목사가 김문수 후보를 만난 거 다 아시죠? 예, 하나님의 예비하신 줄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멘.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고. 여러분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애비의 애비의 자식, 그도 또한 애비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런 대통령 밑에서 대한민국 만세를 외칠 수 있겠습니까? 절대 안 돼!
안 돼.
절대 용납 안 돼!
용납 안 돼.
너희들은 가라! 네 말대로 방탄조끼가 분명히 네 목숨을 건지는 사태가 일어날 줄 알아라. 그러니 일찍이 돌아서라. 회개하라. 자복하라.
아멘.
가슴을 찢어라.
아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이기십시오.
할렐루야. 자, 여러분, 경찰 여러분, 여기 경찰들 다 어디 갔어? 왜 도망가고 그래? 경찰들 이리 건너와서 차선을 열어줘야지. 지금 저기 봉화 면세점 앞에 광장에도 부딪혀서 앉아있지도 못하고 저 파출소 앞에도 앉아있질 못하는 걸 다 봤잖아. 자 뒤에까지 꽉 차 있는데, 자, 차선 열어라. 시작. 차선을 열어라. 차선을 열어라. 차선을 열어.
차선을 열어라.
자, 그냥 놔둬요. 우리는 질서 있게 하는 거지. 자, 경찰들 알아들었으면은 전광훈 목사님 오시기 전에 빨리 차선을 열어요. 지금 이 더운 날씨에 숨 막혀 죽겠어?
경찰 왜 여기 안 쳐다보고 난리야. 빨리 오라니까 이로. 자, 어찌하든 우리는 오늘 이 모습 보고 하나님이 기뻐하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이요. 자, 기사 하나만 더 보여줘봐요. 이거는 그래서 목사님들은 지금 이 하나 가지고 계속 말씀을 전하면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여기 왜 모였어? 이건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아니 그거 말고 아까 앞에 거 내가 먼저 보낸 거 있잖아. 부정선거가 밝혀졌다. 우리는 복잡해가지고 뭐 기계 작동 뭐 필요 없어. 아니 한 표만 부정선거 나와도 다시 해야지.
맞아요.
남편 신분증으로 투표를 하고 자기도 하고 중복 투표를 시도를 했는데 요 사람이 선거 사무원이에요. 야이, 니들 마음대로 하냐?
우리는 우리는 이겼습니다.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초대.